대단하시다. 저럴 때 악! 이런 게 한번 나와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기대하고 있었는데.
휴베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까막눈 뭐야?
약발은 임약입니다.
오늘 휴베이스에 물어봐에 들어온 질문입니다. 알보칠, 지을 리을 아파님이 보내셨는데요. 알보칠 너무 아프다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물어보셨어요. 알보칠은 입병을 어떻게 치료하느냐? 심플합니다. 알보칠은 병든 세포를 지져요. 지져서 그 세포가 떨어져 나가게 하는 거거든요. 떨어져 나간 세포 위로 새로운 세포가 빠르게 자랍니다. 그렇게 해서 입병을 치료하는 게 알보칠입니다. 그런데 약바른 임약님, 지진데다가 또 지지고 또 지지고 또 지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또 지지고 또 지지고 또 지지면 새살이 잘 돋지 않습니다.
그렇죠. 새살이 잘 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보칠에서 가장 핵심인 건 뭐냐면 한번 사용하시고 나면 새살이 돋을 수 있는 시간을 꼭 내 세포한테 줘야 됩니다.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 지지면 2, 3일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사용해 볼까요?
네. 하우투 전문 임약사입니다. 일단 알보칠은 이렇게 작은 유리병처럼 생겼어요. 약을 열어보면요, 요렇게 바로 이제 들이붓거나 가글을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면봉에 찍어서 콕콕콕콕 아픈 부위에 찔러주시면 돼요.
오늘도 입병이 있으신 충청도의 한홍희 약사님을 모시고 <laughs> 알보칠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 찍는 게 낫겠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밖에다 해야지.
여기 할게요. 네. 알보칠을 이렇게, 네.
충분하게 묻혀.
알보칠을 면봉에 충분히 이렇게 담궈주시고요. 그리고 상처 부위에 꾹 눌러주세요. 이 정도요. 그리고 나서 콕콕콕콕콕콕 이렇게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콕콕콕콕.
괜찮으세요?
벌써 조금 하얗게 변했죠? 이게 상처를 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통증이 되게 있으실 텐데 꾹 참고 계시네요. 요거를 다시 또 약이 부족하다 싶어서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러면 새로운 면봉으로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다시 꼭꼭꼭꼭꼭 이렇게 충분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됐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는 입안에 남아있는 알보칠이 정상 다른 세포까지 다치게 하지 않도록 살짝 물로 입안에 헹궈주시는 거고요. 한 2, 3일 혹은 3, 4일 후에 한 번 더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새살이 돋으면 새살이 돋는 게 느껴져요. 아픔이 덜해지고 이제 새살이 돋는 게 느껴지는데 염증이 너무 심하면 새살이 잘 돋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라메디나 페리덱스 같은 연고로 염증을 완화시키거나 병원에 가셔서 항생제 치료를 받기도 합니다. 심한 염증 같은 경우에는 입병에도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뭐 알보칠도 통증을 줄여주는 데 굉장히 좋은 약이지만은 새살이 잘 돋게 도와주는 아연과 비타민 B군 섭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병이 자주 생기는 경우에는 아연과 비타민 B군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궁금증이 잘 해결되셨기를 바라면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 펀펀펀. 휴베이스.